양자 컴퓨팅의 코히런스 시간 coherence time은 2000년대 초 이후 수십 자릿수 orders of magnitude로 증가했습니다. 이러한 지수적인 발전이 지속된다면 머지않아 수초 혹은 심지어 수분 단위의 코히런스 시간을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최신 양자 컴퓨터를 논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스템에 포함된 양자 비트 큐비트 수에 집중합니다. 큐비트 수가 매우 중요한 지표인 것은 맞지만 또 하나 핵심적인 지표가 바로 코히런스 시간으로 이는 큐비트가 정보를 얼마나 오래 유지할 수 있는지를 측정합니다. 복잡한 수학 연산을 수행하려면 큐비트가 최대한 오랫동안 정보를 유지해야 합니다. 이를 위해서는 물리적 큐비트가 주변 환경으로부터 매우 고립되어야 합니다. 진동, 온도 변화, stray 전자기장 등 외부 자극이 큐비트를 교란하면 큐비트의 상태 정보가 decoherence decoherence 과정으로 유출돼 양자 효과를 활용할 수 없게 됩니다. 코히런스 시간이 길수록 decoherence가 일어나기 전에 더 많은 양자 게이트를 적용할 수 있어 결과적으로 더 복잡한 계산이 가능해집니다. 1990년대 후반과 2000년대 초의 양자 컴퓨팅 시스템은 코히런스 시간이 나노초 nanosecond 수준에 불과했습니다. 이후 재료공학, 차폐 기술, 3D 아키텍처 도입 등 여러 분야의 발전과 함께 오류율이 감소하면서 코히런스 시간은 수십 자릿수 향상되었습니다. 트랜스몬 TRANSMON 플럭소니움 FLUXONIUM 등 새로운 큐비트 설계는 특히 큰 도약을 이끌었습니다. 아래 그래프에는 지난 25년 동안 발표된 주요 연구들의 코히런스 시간을 보여주며 가장 최근 기록은 34밀리초입니다. 또한 2040년까지의 추세선을 함께 제시합니다. 현재와 같은 발전 속도를 기준으로 할 때 이번 10년이 끝나기 전에 초 단위 1초 이상의 코히런스 시간 달성은 충분히 현실적입니다. 이 추세가 이어진다면 2030년대에는 10초, 100초, 심지어 1000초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중요한 이정표 중 하나는 RSA-2048 암호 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알고리즘 중 하나를 해독하는 것입니다. 4100개의 안정적인 큐비트를 지닌 양자 컴퓨터라면 이 작업을 10초 만에 수행할 수 있습니다. 같은 작업을 고전 컴퓨터로는 약 300조 년이 걸립니다.